팔월부터 당신의 지갑이 달라집니다. 이 중 하나라도 모르면 손해일 수도 있어요. 지금부터 탑 파이브를 알아봅니다. 일. 전기요금 감면 혜택 확대. 팔월부터 전기요금 감면 대상이 확대됩니다. 폭염 대응을 위해 사회적 배려계층 요금 할인 상한을 늘렸죠. 해당되면 일 년에 최대 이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. 이. 건강보험료 인상. 건강보험료율이 칠월부터 칠 점 영구 퍼센트에서 칠 점 일구 퍼센트로 인상되었습니다. 월급에서 더 빠져나간다는 얘기죠. 소득 높을수록 체감도 큽니다. 삼. 청년 교통비 지원 재개. 이천이십사 청년 교통비 지원 사업 팔월부터 신청 시작합니다. 십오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라면 연 최대 십이만 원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지역별로 상이하니 꼭 확인하세요. 사. 중소기업 직무발명 보상금 의무화. 팔월부터 직원이 개발한 기술이 특허로 등록되면 회사는 반드시 보상해야 합니다. 특히 중소기업에서 큰 변화예요. 오. 일본 오염수 방류 모니터링 확대. 정부가 팔월부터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국가 차원 실시간 감시체계를 강화합니다. 수산물 검사도 강화되죠. 이거 다 몰랐다고요? 그럼 구독보다 중요한 건 저장. 더 늦기 전에 친구한테도 꼭 알려주세요.